아, 오, 저도 이거 했었거든요.
이제는 가족이 돼버렸죠.
그렇네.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진짜 저는 너무 팬으로서 사실 볼사 노래를 커버했는데 가족이 됐어요.
맞네. 네. 오.
그게 저는 너무 신기해요.
아. 아. 야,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저도 이것도 같은 노래 했었어요.
진짜요? 그러면 여행으로 할까요, 우리?
예. 여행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여행으로? 아, 여행 내 거 보여주기 좀 그런데.
어머, 어머, 여행 가네, 나. <laughs> 어머, 나 왜 저래? 어머, 나 잠깐만. 어머, 나 모자 썼어요. 여행 느낌 나잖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리본 뭐야?
어머, 어떡해. 리본 뭐야? 리본 <laughs>
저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티셔츠에 리본. 아, 아니 저거 마이크 뭐예요, 근데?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나 몰라요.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laughs> 기억 안 나요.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아, 연기 잘한다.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지금도 할 수 있어.
다 비켜.
어머, 어떡해요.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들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져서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잘한다. 레코딩 깜빡이는 거 킹 받는 데잖아요. <laughs>
아, 저게 그거야. 유행이었어. 저런 프레임이.
아, 저 프레임 유행이었군요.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bright light
아니, 너무 근데 정자세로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 가사 보고 있죠?
아마 그럴 거예요.
빛나는 my youth.
<laughs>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아, 저거.
율동도.
어머. 끝까지 볼 거예요?
아야, 여기까지만 볼까요?
아, 여기까지만.
<laughs> 아.
나 저 모자가 너무 짜증나. <laughs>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생각에 영상 찍을 때마다 곡마다 옷 입는 거 신경 썼던 것 같아요, 꽤.
<laughs> 좋은데요? 예. 예.
그러니까 나름 엄청 조금 포인트로.
아. 아. 그렇구나.
진짜 애기다, 그죠?
예, 아, 근데 그런 게 필요하긴 하죠.
저 모자 봐봐, 저거 어떡해?
<clears throat> 네. 아, 근데 사실 저는 뭐 흑역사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이 정도는.
전 흑역사예요. <laughs> 아니, 저 지금 모자 쓰고 이거 흑역사지 아니라고?
아.
<laughs>
아, 네, 제 거.